응? 안녕하세요, 사미니입니다. 어, 오늘 저는 만두님과 멧돼지 코스를 탈 예정이고,
엉짤매시겠지. 엉짤매시겠지.
네, 멧돼지는 다음에 타고, 어, 엉짤맷을 탈 예정인데 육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코스거든요. 근데 제가 지난번에 라이딩을 할 때 이제 삼십 킬로미터 정도 탔는데 배터리가 이 퍼센트밖에 안 남아가지고,
어, 배터리 약하대. 어떡해?
어? 가민? 킬로 정도?
어, 이 퍼센트인데? 이거, 이거 저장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러네.
응?
슬프네. 제가 쓰던 속도계는 가민 오이공 모델인데 실제로 칠, 팔 년 정도 쓰다 보니까 배터리가 엄청 약해져서,
어, 여주를 간다고 하더라도 중간에 끌 수밖에 없었는데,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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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조 배터리 들고 다녀야 된다고. <laughs> 그래서 우리 식당 가면은 막 이거 배터리 충전되는지 물어봤잖아.
그죠. 마지막에는 작년에는 진짜 보조 배터리 들고 가서 식당에서 충전하고 그랬는데.
맞아, 맞아. 어, 새로 사야 하나 고민을 했는데 사, 본체만 사는 게 오십이만 원? 열심히 찾아봤더니 이 배터리만 교체해서 쓰는 게 있더라고요. 석계역에서 사만 원 받고 수리해주는 곳이 있어서 배터리만 바꿔서 오늘 처음 타러 나왔습니다. 뭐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니지만 기계는 고쳐 쓰면은 돈을 많이 아낄 수 있으니까 저는 고쳐서 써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아, 물론 새로 나오는 모델은 더 다양한 기능이 많겠지만 나는 속도랑 경사도, cadence 이 정도만 확인하면 되니까 굳이 오십만 원 들여서 바꿔야 되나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고, 그래서 오늘 이 새로 바뀐 배터리가 얼마나 효과 있을지 좀 궁금해.
감사합니다. 저 잠깐 들렸다 가자.
어, 이제 넘어가려고. 뚝섬 쪽에서 마라톤 한다고 그래서 지금 코스를 변경할까 지금 고민 중이라. 아직 조립 안 됐구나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어,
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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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개 들어.
들고 있다.
어?
들고 있어.
에.
아, 삼십사는 좀 그렇다. 어? 어?
뭐가? 탄력은 계속 붙으니까. <laughs>
삼십으로 가면은 유지되는 건데 삼십사로 가면 퍼지는 거야.
어.
우리 팔딱에 도착했고 평균 속도 이십육 점 팔. 내 심박, 내 심장 괜찮나?
심박 백사십?
아.
팔십오 퍼센트.
어, 그래, 이거지. 원래는 교체하기 전에는 지금 이 퍼센트 남았었다고. 사만 원의 행복.
근데 오사공, 오사공 신형 살려고 생각했는데 오사공은 남한산성 같은 데 올라가면 자동으로 경사가 나와.
응.
거리랑 각도랑 내 페이스가 나와서 그거 보면서 타면 이제 좀 편하지.
어.
만약에 모르는 길 갔을 때도 그 길이 나와. 얼마나 가야 되는지.
경사도 외우고 다니면 되잖아. 나 남한산성 경사도 외우는데 거리랑 칠 킬로미터에 삼 퍼센트야.
안 돼, 안 돼, 안 돼.
<laughs> 지금
얼마나 좋아! 공구통 어딨어?
없어?
마이크 빼고 놓고 왔구나. 배터리 없는데 어떡하냐?
그래?
어.
마이크 누가 뺐는데?
내가.
무슨 생각이셨는지?
어? 꺼, 꺼. 아껴야 돼. 왜 안 돼?
여기 아직 눈 있네?
어?
아직도 눈이 쌓여있어.
어?
눈이 쌓여있다고.
어디? 어디?
저기 눈이 쌓여있다고.
저기?
여기!
어?
됐어, 됐어, 가. 마지막이다. 일발통에.
자, 오른쪽 무릎이 안으로 좀 들어가니까 신경 써서 천천히 가도 되니까.
아,
안 그러면 부상 오니까.
오른쪽?
어, 오른쪽 무릎이 안으로 들어가.
알았어.
신경 써서 일자로. 좋아. 여기는 남한산성. 어디?
녹았네.
어, 도착을 했고, 내 귀여운 평균 속도. 얘 반올림에서 이십삼이라고 치자. <laughs> 어?
너무 느린데? 탈 수 있겠나?
아, 저수량?
저수량.
이십으로 가면 된다고 페이스.
컷아웃
재수없는 소리 할래?
육십일 퍼센트.
어, 육십일 퍼센트 남았고, 이게 애초에 새 가민을 샀을 때보다는 배터리가 좀 빨리 다, 빨리 다는 것 같아. 그지?
어, 그런가?
그래도 뭐 백 킬로미터 내외에서는 무리 없이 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냥 써야지 뭐.
어.
그러면은
밥 먹고 가자.
어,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배고프다.
뿅! 그럼 한번 다음 주 토요일에 어디 타면 좋을지 생각해봐. 다음 주엔 아직 비 소식은 없거든?
내 주말에 자기 때문에 신용도가 확 떨어져.
아, 근데 딴 건 진짜 맞아.
이제.
짜증나.